TV조선의 미스트롯 시즌 3에 대한 소식을 조금 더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의 9회 방송에서는 5라운드 1차전 삼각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총 14명의 참가자가 2라운드에 진출했고 1차전과 2차전의 점수를 합산하여 1위부터 10위까지 결승전에 진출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나머지 4명은 탈락의 위기에 놓였죠. 누가 최종적으로 탑10에 들어갈지 많은 기대가 모아졌습니다. 방송된 10회 예고 영상에서는 다음 주 5라운드 1차전의 삼각 대결 결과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1차전에서는 1위부터 14위까지의 순위가 발표되었습니다. 배하연이 1위를 차지했고 나영이 2위, 김과 정서가 공동 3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염유리는 탈락 위험 후보가 되었습니다. 다음 주의 경연은 특히 중요한데 1차전에서는 최대 100점, 2차전에서는 최대 1300점의 점수가 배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배하연은 1차전에서 105점을 받았고 14위인 염유리는 51점을 받아 1위와 14위 사이에는 51점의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연예인 판정단은 최저 90점에서 최고 100점까지 점수를 줬기 때문에 현재 1위와 14위 사이의 점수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관객 점수가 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객은 최대 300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현재의 점수 차이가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점수 체계는 경연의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며 시청자들의 관심과 긴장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시즌 3의 경연에서는 관객 점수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배아현이 1위를 하고 염유리가 14위를 한 경우 52점 차이가 나더라도 관객 점수가 들어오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는 비교적 보수적으로 접근될 가능성이 높으나 관객 판정단은 더 자유롭게 점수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격차를 훨씬 더 크게 만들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죠. 다음 주 방송에서 관객 점수가 순위를 극적으로 뒤집을 가능성도 있어 현재의 중간 순위가 최종 탑10을 결정짓는 결정적 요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준결승전에 올라갈 탑10에 대한 예측은 매우 복잡합니다. 여러 언론 보도, 유튜브 분석, SNS에서의 팬들 반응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경연을 보면 강한 7명과 중간인 4명, 그리고 약한 3명의 참가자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약한 3명은 준결승전에 오르지 못할 가능성이 높고 나머지 중에서 3명이 준결승 탑10에 올라가고 1명이 탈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방송을 유심히 보면 특정 참가자를 밀어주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프로그램이 스토리나 다른 요소를 통해 스타를 만들기 위한 전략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송 전략도 최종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참가자들 간의 실력뿐만 아니라 방송의 전반적인 흐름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스트롯 시즌 3에서 주목받는 참가자들이 탑10에 오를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방송에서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참가자들은 대체로 인기가 높고 그 인기가 오디션 프로그램의 성공에 크게 기여합니다. 오디션의 목적은 새로운 스타를 발굴하는 것이기 때문에 스타가 될 가능성이 높은 참가자들에게 더 많은 방송 시간이 할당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통해 예상되는 탑10 후보는 배아현, 나영, 김소현, 정서주, 오유진, 미스킴, 빙서 등입니다. 이들은 강력한 우승 후보로 여겨지며 이 중 한 명이 탑10에서 빠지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정서주는 최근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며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오유진은 초기에 높은 순위를 기록했지만 점차 순위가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반면 나연과 미스킴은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국민 응원 투표 결과는 참가자들의 대중적 인기를 반영하는 바로미터로 볼 수 있으며 이는 탑10 선정에 있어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따라서 정서주, 오유진, 미스킴 등을 제외한 탑10의 구성은 상상하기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약한 참가자들이 누구인지가 중요한데 이들은 탑10에 들어갈 가능성이 낮습니다. 염유리와 같은 참가자들은 현재 약한 위치에 있으며 이들의 순위 변화가 앞으로의 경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미스트롯 시즌 3의 경연 결과를 예측하는 것은 흥미롭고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재 미스트롯 시즌 3의 상황을 분석해보면 염유리, 김나율, 천가연이 상대적으로 약한 위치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윤서령의 경우 이전 라운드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5라운드 라이벌 매치에서의 성적이 다소 부진했습니다. 이는 윤서령이 탑10에 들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각지에 대한 평가도 긍정적이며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하면 윤서령, 박지은, 9위의 탑10 진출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반면 박지은은 장윤정 소속임에도 불구하고 준결 진출에는 다소 부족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5라운드 1부에서의 김나율, 천가연, 곽지은, 염유리의 탈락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언론 보도, 댓글, 방송 분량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보면 7강, 4중, 3약이라는 구조가 명확해집니다. 다가오는 5라운드 2차전에서는 라이벌 매치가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며 관객 점수가 탑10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탑10 진출 가능성과 탈락자의 명단을 예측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재 예측에 따르면 탈락 가능성이 높은 참가자로는 염유리, 천가연, 김나율이 꼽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과 예측은 다가오는 방송에서 어떻게 펼쳐질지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관객의 반응과 참가자들의 성적 변화가 이번 시즌의 흥미진진한 결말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어떠한지 곧 벌어질 5라운드 2차전에서의 결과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